What up, guys? I'm Gun. 네, 오늘도 우리가 자주 틀리는 실수 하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수 진짜 많이 실수를 하세요. 뭐냐면 이런 거 있습니다. 뭐 며칠 후에, 몇 시간 후에, 우리가 보통 시간을, 오, 나 몇 시간 후에 어디 갈게, 며칠 후에 어디 갈게 할 때, 뭐 후에라는 표현을 영어로 하라 그러면 많은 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3일 후에라고 쳐봅시다. 그럼 3일 후에 그러면 3 days later 이렇게 보통 많이 얘기를 하세요. 근데 그게 아니고, 자, 일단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3일 후에라고 표현하고 싶으시면요, in 3 days 라고 표현하셔야 됩니다. In 3 days. 좀 우리말에는 좀 안 맞죠. 왜냐면 우리가 in은 보통 뭐뭐 안에, 그래서 선생님 그건 3일 안에라는 거 아닙니까? 아닌데 아니고요. 분명히 3일 후입니다. 그래서 in 3 days. 그래서 I will go there. 나 거기 갈 거야. In 3 days. 3일 후에 갈 거야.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그럼 3 days later는 무조건 틀립니까? 아니에요. 3 days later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뭐가 차이가 있냐면요. In 3 days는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지금을 기준으로 3일 후에. 근데 3 days later 이거는 뭐냐면 지금 시점이 아니고요. 어떤 과거나 미래 시점의 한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래서 I woke up at 7 a.m. today. 뭐 내가 오늘 7시에 일어났다. 지금 7시가 오늘 아침 이제 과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3시간 후에 저는 출근을 했어요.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는 자, I woke up at 7 this morning. 제가 아침 7시에 일어났는데 그 7시 과거 시점 기준으로 7시로부터 3시간 후를 표현하고 싶을 때는 그때는 3 hours lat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거기서는 in 3 hours, 3 hours later라고 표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현재를 기준으로 할 때는 in을 쓴다. 그래서 현재를 기준으로 3시간 후면 in 3 hours. 근데 어떤 과거나 미래, 그러니까 지금 현재가 아닌 과거나 미래를 기준으로 어떤 그 뭐뭐 후에라고 표현하고 싶으시면 3 hours later, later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하나 더. 전에. 그래서 3일 전에 이렇게 표현하고 싶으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3 days before 이렇게 많이 쓰시려고 그래요. 정답은 뭐냐면 ago입니다. 3 days ago. 그럼 before는 틀립니까? 사실 이것도 맞아요. 근데 이것도 아까처럼 어떤 과거나 미래를 기점으로 어떤 며칠 전, 어떤 시간의 전을 표현할 때는 그때는 before 써도 된다. 어허. 근데 지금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전을 표현하고 싶으면 ago를 쓰는 거죠. 3 days ago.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 3일 후에는 3 days, in 3 days라는 거죠. 그리고 3 days later는 어떤 과거나 미래 시점 기준으로. 또 하나 더, 이제 전에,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는 3일 전은 3 days ago. 근데 어떤 과거 시점, 과거나 미래 시점 기준으로 전일 경우는 3 days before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Alright.
그래서 전과 후 이게 꼭 기억해 놓으셨다가, 이게 굉장히 좀 복잡해요. 근데 꼭 기억해 놓으셨다가 정확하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